네, 도심지에서 전 세계적으로 TBM이라는 이제 터널 전용의 굴착 장비를 이용해서 굴착을 하게 되면 소음이나 진동을 대폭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TBM은 터널을 굴착하기 위한 대형의 첨단 전용 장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기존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화약을 이용해서 터널을 굴착하거나 아니면 지상에서부터 수직 방향으로 굴착을 해가면서 터널이나 지하 구조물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TBM이라는 이 장비는 앞에 이제 전면에 커터 헤드라는 부분을 이용해서 땅을 팜과 동시에 장비 내에 있는 벨트 컨베이어 등을 이용해서 흙이나 암석을 바로 지상으로 배출할 수가 있고요. 굴착과 동시에 구조체를 바로 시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시공도 가능합니다. 발파나 그런 개착 공사랑 비교할 때 소음이나 진동에 대한 부분은 거의 미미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TBM 장비는 그 시공 조건에 따라서 100% 주문 제작되는 굉장히 특수한 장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비에 대한 그 설계나 제작 기술이 일부 외국의 제작사에서만 보유하고 있고 제약이 되는 기술적인 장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BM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성능을 좌우하는 커터 헤드에 대한 설계 원천 기술을 저희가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독일, 미국, 일본 등 6개국 이어서 7번째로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것보다 더 의미가 있는 것은 커터 헤드 설계가 전자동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었는데, 그거는 저희가 세계 최초, 세계 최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존에는 수작업에 의해서 설계 과정만 한 수개월이 걸렸는데 빠르면은 하루 이내에도 가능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설계 engineering 측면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런 기술인데, 장비를 운전하기 위한 운전 제어 시스템 부분이 있는데요. 같이 참여한 중소기업에서 독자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TBM 전용의 시뮬레이터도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고, 사전에 운전자가 공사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위험 인자들을 사전에 학습을 하고 훈련을 받은 후에 현장에 투입된다면 여러 가지 공사 사고나 트러블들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TBM 운전자를 훈련을 할 수 있는 체계가 없었는데, 저희 이 시뮬레이터를 활용하게 되면은 전문 운전가를 양성할 수 있는 기반도 마련되고요. 그를 통해서 관련된 일자리 창출에도 분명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터널 사업들이 지금 구상이 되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터널 공사로 인한 피해나 또는 공사 중에 여러 가지 지반 함몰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안정성이 높게 요구되는 조건에서는 TBM이 핵심적인 원천 기술로 활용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